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에 소재한 우성 1차 아파트 5층 136평방미터 41평형 물건이 2025년 3월 25일 화요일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경매로 진행이 됐습니다. 감정가 14억 1천만 원에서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 11억 2,800만 원에 2차로 입찰이 진행되었는데요. 이번 입찰에 2명이 참여를 했고요. 그 중에서 12억 4,600만 1,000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확인 매물을 통해서 같은 면적의 17동 15층 남서향 물건이 13억 5천만 원의 매매로 나와 있는 걸 확인했는데요. 본건의 시세를 13억 5천만 원 정도로 본다면 이번 입찰은 시세 대비 92.29% 정도의 낙찰이 된 것 같습니다. 낙찰 대금을 모두 납부한 뒤에 소유자하고 직접 협의를 해서 점유 권한까지 이렇게 넘겨받으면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좋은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